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나 머리털 5천이요.
아, <laughs> 네. 자, 드디어 이제 2부 시간이 돌아왔죠?
2부.
네, 네, 네.
오늘 캄보디아 보육원 기숙사 기금 마련 1, 2차집 공연을 지금부터 2부를 여러분께 또 화끈하게 또 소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자, 우리 첫 무대를 또 장식해 주신 우리 가수분, 가수가 이 가수입니다. 이 가수.
이름이 이 가수예요.
예, 이름이 이 가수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가수. 이 가수는 없잖아요.
평생 없어요.
이분 단 한 분.
그렇죠.
네.
이 가수.
네.
평생 가수로 하겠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 가수님의 참 노래 가사도 특이해요. 사랑도 그래, 이별도 그래.
그렇죠. 사랑도 그래, 이별도 그래.
청해 들어볼까요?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가수 부탁해요.
그대는 가고 나 혼자 여기 눈물을 짓고 있는가. 깨어진 사랑 흩어진 추억 안개 되어 흐르네. 그대는 몰라, 그대는 몰라 이렇게 괴로운 줄을. 그대와 나는 만나지 못할 영원한 타인. 사랑도 그래, 이별도 그래, 고통의 연속인 것을 이루지 못할 짧았던 사랑 모두가 꿈이었네.
사랑은 가고 외로운 마음 눈물로 달래보지만 깨어진 사랑 흩어진 추억 안개 되어 흐르네. 그대는 미워, 그대는 미워, 돌이킬 수 없는 운명. 그대와 나는 만나지 못할 영원한 타인. 사랑도 그래, 이별도 그래, 고통의 연속인 것을 이루지 못할 애달픈 사랑 모두가 꿈이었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